이야기입니다. 최철한 한의사. 천연 식재료를 맛으로 표현하자면 담담한 맛, 구수한 맛, 밥을 오래 씹었을 때 생기는 은은한 단맛이다. 끝맛이 달며 입에 침이 고인다. 한의학에서는 이를 단미라고 한다. 단미의 한자를 뜯어보면 물에 불이 작용한 것임을 알 수가 있다. 그러면 기화돼서 전신을 막힘없이 순환한다. 그래서 단미는 기혈을 순환시키고 소변을 잘 나가면서 기운나게 한다. 느슨하게 닫힌 순환 시스템에서 만들어진 감로정은 단미를 띠고 단미를 먹으면 인체의 외부가 느슨하게 닫히면서 내부가 순환해서 치유력이 회복된다. 단미는 몸을 근본적으로 보호하면서 살찌지 않게 한다. 몸에 좋은 음식은 신맛, 쓴맛, 매운맛, 짠맛이 나면서도 끝맛이 은은하게 달다. 집에서 만든 간장, 간장, 고추장은 느슨하게 닫힌 순환 시스템에서 숙성되었기에 모두 끝맛이 달다. 이렇게 순환이 반복되어야 단미가 만들어진다. 밥을 꼭꼭 오래 씹어 먹으라는 것에는 이런 이유도 있다. 반면 인공식재료는 성분을 추출 합성한 것으로 생명의 기억이 없고 공생하는 미생물도 없다. 천연식재료를 원료로 해서 만든 가공식품이라도 가공 과정에서 생명의 기억과 미생물이 사라져버리고 성분만 남는다. 인공식재료나 가공식품을 먹으면 오장육부가 비활성화돼서 움직이지 않는다. 맛으로 표현하자면 단미의 반대인 부담이다. 부담은 끝맛이 텁텁하거나 쓰며 입에 침이 고이지 않는다. 초콜릿을 먹어보면 아주 달다 끝맛은 텁텁하면서 쓰다. 인공조미료가 많이 들어간 음식을 아무리 먹어봐도 첫맛은 자극적이라 당기지만 끝맛은 텁텁하다. 텁텁하다는 느낌은 입안의 혀의 진액은 순환되지 않고 정지마비되었다는 것이다. 즉 침이 안 나온다는 뜻이다. 식당에서 식사를 한 후 물이 당긴다면 정지마비된 것을 다시 흐르게 하는 인체의 요구라고 할 수 있다. 물은 정지된 것을 흐르게 하는 힘이 있기 때문이다. 정지되고 마비되면 기혈순환에 장애가 생기고 물살이 찌며 동맥이 경화되고 대, 소변도 잘 나오지 않는다. 위장의 움직임이 느려져서 더부룩하다. 소장과 대장의 연동운동도 느려져서 시보가 생기거나 small bowel 어? 세균이 overgrowth 된 거죠. 예. 변비가 생길 수 있다. 부담은 인체 외부를 꽉 닫아버리거나 완전히 열어젖혀서 인체 내부의 순환을 막는다. 단미와 부담의 차이를 생물학적, 환경론적인 차이로 설명할 수 있다. 천연식품 속에는 내생균이 있어서 며칠만 지나도 썩는다. 가공식품은 유통기간 내에 썩으면 안 되기에 열처리나 기름에 튀겨서 내생균을 비활성화시킨다. 몇 년이 지나도 안 썩는 가공식품도 흔하다. 입에 음식이 들어가면 구강미생물이 가장 먼저 반응한다. 음식이 자신과 같은 물인 미생물이 전혀 없으면 구강미생물이 긴장한다. 그 결과로 침이 분비되지 않아서 입이 텁텁해지는 것이다. 한마디로 미생물이 죽은 음식에는 부담하다. 가공식품, 합성영양제, 정수기 통과물이 모두 부담하다. 책 읽고 있습니다. 사실 마트에 전열된 가공식품 대부분이 부담하다. 정제, 담담하지가 않다는 거죠. 밀가루로 만든 과자도 이스트 단일균으로만 발효시킨 빵도 기름에 튀긴 음식도 냉동시켰다가 조리한 음식이나 트랜스 지방산으로 조리한 음식도 합성 성분이 들어간 음료수도 부담하다. 더 나아가서 비닐하우스나 온실처럼 꽉 닫힌 폐쇄 시스템에서 재배한 작물도 부담하다. 지엠오 작물도 부담하다. 현대인은 합성 성분이나 지엠오를 피하고 유기농이나 자연식을 찾아 먹으려고 노력해도 부담을 많이 섭취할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이다. 부담한 먹거리는 인체에 느슨하게 닫힌 순환 시스템을 방해해서 외부로는 피부 질환과 감염을 일으키고 내부로는 장내 세균총을 교란시켜서 염증 질환, 알레르기 질환, 자가면역 질환을 악화시킨다. 담과 부담은 음식에만 적용되는 개념이 아니다. 우리 환경을 구성하는 빛, 물, 소리, 공기, 향, 전기, 전자기장도 천연과 인공, 즉 담과 부담으로 나눌 수 있다. 인류는 몇, 몇만 년 동안 담한 환경에 살아왔지만 최근 반세기 동안 급격히 부담한 환경을 접하고 있다. 인류에겐 부담이 되는 경험도 그에 대응하는 유전자도 없다. 다 알려진 대로 인간이 움직이고 사고하는 동력은 전기다. 인체는 전도체 역할을 하고 신경세포는 전기자극을 통해서 신호를 전달하며 심장 또한 전기적 반응으로 움직인다. 자연의 전자기장은 인류가 수백만 년 동안 적응해온 것이라서 대체로 안전하다. 반면 송전탑과 컴퓨터, 스마트폰, 블루투스와 같은 비자연적인 전자기장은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 고주파 전자기장과 극저주파 전자기장은 산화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활성산소를 증가시키는데 활성산소는 국제암연구소에 의해서 발암 가능 물질로 분류된다. 이런 전자기장은 장내세균총을 교란하면서 뇌파에도 영향을 준다. 스마트폰에 중독된 아이들은 장내세균총의 다양성이 감소했으며 이는 수면 불량으로 이어졌다. 전자기장은 식물 미생물에도 영향을 미친다. 지난 이십 년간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글루텐 불내성과 미래에 있는 거죠. 수면장애, 심리적 문제, 우울증이 와이파이, 이동통신과 확산과 관련있다는 주장이 설득력을 잃고 있다. 전자기장이 뇌신경에 문제를 일으킨다기보다는 장내 세균총의 불균형을 초래하기 때문일 것이다. 사용하지 않을 때는 컴퓨터나 노트북에 와이파이를 끄고 잠자기 전에 스마트폰을 비행기 모드로 바꿔보자. 이런 간단한 방법이 전자기장을 줄여서 장내 세균총을 안정시킨다. 태양은 지구 생명의 근원이다. 식물은 햇볕을 받아서 광합성을 하고 사람 비타민 D를 합성한다. 햇볕은 면역세포 생성을 돕고 폐, 피부, 대장을 활성화한다. 또한 멜라토닌 합성에 영향을 미쳐서 수면을 유도하고 기분을 좋게 한다. 봄나들이 가서 따사로운 햇볕을 쬐고 돌아오면 졸음이 쏟아지고 푹 자고 나면 몸이 가뿐해진다. 하지만 형광등이나 엘이디 빛은 하루 종일 쬐어도 이런 효과가 없다. 햇볕은 자연에게 눈과 피부에 담으로 작용하지만 인공의 빛은 부담으로 작용한다. 밤에 인공조명은 멜라토닌 합성과 분비에 교란을 일으킨다. 암을 억제하는 멜라토닌이 교란되면 남성에겐 전립선암, 여성에겐 유방암이 증가한다. 형광등 조명은 두통, 야맹증 같은 시력 문제를 유발할 뿐 아니라 피로와 집중력 장애, 과민 반응의 원인이 된다. 형광등이 밝을수록 스트레스 지수가 높아지고 인체의 면역력은 저하된다. 쥐를 백색 형광등에 장기간 노출시켰더니 장내 세균총이 교란되면서 비만과 비알코올성 지방간, 제이 당뇨병이 증가했다. 부담한 빛이 내부에 순환장애를 일으켜서 장내세균총이 교란된 것이다. 이를 장내세균총은 환경에서도 큰 영향을 받는다. 등산하다 먹는 약수터물이나 산속 바위틈에서 흘러나오는 석간수는 꿀꺽 잘 넘어가는데 이상하게 정수기물은 목에 걸려서 많이 마시기 어려운 경우를 한 번쯤 해봤을 것이다. 둘의 차이를 미생물 관점에서 설명할 수 있다. 공기와 물도 미생물 체내에서 전파되는 주요 경로다. 따라서 몸에 좋은 물에는 미생물이 존재한다. 그런데 식수의 살균 소독이 당연시되면서 우리는 부담한 물을 마시고 있다. 깨끗하기만 한 물이 좋은 물은 아니다. 실험실에 쓰는 증류수는 순수한 에이치 투 오를 만다. 우리가 물을 마시면 대장에서 흡수하는데 인체는 증류수를 흡수하지 못한다. 장내세균 역시 증류수를 머금지 못하면 사람의 진액이 고갈된다. 물보다 몸이 빨리 반응한 것이 공기다. 저는 소금이라서 소금을 이제 섞어서 먹죠. 네, 천연염을. 공기에도 담과 부담이 있다. 설악산 대청봉이나 대관령에서는 저절로 깊은 심호흡을 하지만 미세먼지 가득한 도시에서는 얕은 숨을 쉬게 된다. 오염된 공기는 단순히 기관지와 폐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다. 미세먼지는 입을 통해서 장으로 들어가서 장의 염증을 일으킨다. 실험용 쥐를 미세먼지가 많은 환경에 두면 궤양성 대장염 등 장염이 생긴다. 빛, 물, 공기 모두 부담은 전신에 영향을 미친다. 현대인들은 여름엔 냉방기, 겨울에는 난방기가 되는 부담한 공기 속에 살고 있다. 깊은 호흡이 어려울 뿐만 아니라 피부가 건조해지고 눈과 입이 마른다. 난방에서 창문을 모두 닫아야 하므로 꽉 막힌 시스템이 되어 부담은 더 심해진다. 이런 환경에서도 창문을 조금 열어놓으면 약간 느슨하게 닫힌 시스템이 돼서 눈과 입, 입 피부가 마른 증상이 한결 완화된다. 소리와 향기도 다르졌다. 산속 새소리와 계곡의 물 흐르는 소리는 마음 편안히 하고 호흡을 깊게 한다. 반면 인공음향과 전파는 귀를 괴롭힌다. 봄철 라일락꽃의 향기, 함박꽃 나무 열매의 향, 인동꽃의 은은한 향, 전나무 숲의 청량한 향기를 맡으면 꽃과 마음이 열리고 저절로 호흡이 깊어진다. 하지만 향수 같은 인공적인 향, 코 기능을 마비시키고 호흡도 얕아지게 한다. 내가 먹는 것이 히포크라테스는 일찍이 내가 먹는 것이 바로 나다고 일갈했다. 십팔 세기 동안 일본 최고의 관상가 미즈노 남북고는 수야 남북이죠. 인간의 성격, 기질, 사고, 운세 등의 모든 것이 그 사람이 무엇을 먹는가로 결정된다는 주장을 폈다. 음식이 운명을 좌우한다는 파격적인 주장이다. 그는 누구나 관상을 스스로 바꿀 수가 있으며 그 출발점은 먹는 것을 절제하는 것이라고 했다. 음식은 장내 세균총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 어떤 음식을 먹는가에 따라서 장내 세균총이 달라진다. 그리고 장뇌축, gut brain axis를 통해서 음식은 뇌 기능에도 영향을 일으킨다. 내가 먹는 것이 나라고 했던 히포크라테스의 말은 은유적 표현이 아니었던 것이다. 우리가 음식을 먹어서 몸만 살리는 것이 아니다. 인체 세포뿐만 아니라 공생미생물, 특히 장내세균도 먹여 살려야 한다. 애초에 인체와 인체 내 미생물을 분리할 수 있는지도 의문이지만 여기서는 가외로 하겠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듯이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은 소화액으로 분해해서 장에서 흡수한다. 그런데 식이섬유는 인체가 잘 분해하지 못한다. 그런데 식이섬유 섭취가 중요하다고 할까? 식이섬유는 폴리페놀이 장내 세균의 먹이이기 때문에 식이섬유가 거의 없는 고열량 음식만 먹으면 유익한 장내 세균이 굶게 된다. 혈류에 떠도는 지질 다당류 엘피에스를 제거하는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전신에 염증이 생기게 되는 것이다. 늘 배불리 먹는 습관도 좋지 않다. 과식을 하면 인체가 묻혀 분해 흡수하지 못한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을 먹고 자라는 유해균이 증식하면서 장내 환경이 교란된다. 시보가 대표적이다. 음식을 절제하면 관상가 운명이 바뀐다는 한 관상가 말은 미진으로 먹고죠. 장내 환경을 개선해서 뇌 기능을 좋게 하면 운명이 바뀐다는 말로 해석할 수 있다. 어릴 적 먹을 때 딸기는 막 향과 맛이 풍부했는데 요즘 딸기는 왜 단맛만 나고 특유의 풍미가 사라진 걸까? 야생 표고버섯 향이 깊은데 왜 재배한 표고버섯은 향이 약하고 맛도 심심할까? 우리가 음식을 먹는 듯 생각하지만 사실 음식 속의 내생균도 함께 먹는다. 생태 환경에서 살아남으려고 노력한 미생물과 그 대사물질을 함께 먹는 것이다. 이들이 우리 몸속에서 들어오면 장내 세균총의 조성과 다양성이 변한다. 예전 밭에서 거름을 줘서 키웠던 상추는 잎이 두껍고 쓴맛이 나며 흰 즙도 많았지만 요즘 비닐하우스에서 키운 상추는 그런 맛이 나지 않는다. 우리 입맛이 변해서 그런 것이 아니다. 경운과 제초제, 살충제, 합성비료, 농약 등의 영향으로 토양 미생물이 타격을 받았기 때문이다. 재배 환경 역시 노지가 아닌 비닐하우스나 스마트팜, 보호된 환경이 많아졌다. 이렇게 토양 미생물과 내생균이 달라지면 먹거리가 우리 몸에 미친 영향도 달라졌다. 자연은 표준화되지 않는다. 영양학 교과서에 나온 대로 모든 상추 A 성분이 몇 퍼센트, B 성분이 몇 퍼센트가 될 수 없다. 개체마다 성분이 다르고 내생균 또한 다르다. 건강한 토양에서 자란 과일과 채소에는 다양하고 풍부한 미생물이 들어있다. 물론 병원성 미생물도 들어있다. 하지만 비병원성 미생물이 풍부하면 병원성 미생물이 억제되므로 문제가 되지 않는다. 미생물 다양성은 장내 세균총 균형 회복에 매우 중요하다. 따라서 좋은 품종을 따지기보다는 좋은 생태 환경에 자란 곡물과 과일, 채소를 먹어야 한다. 매주 삼십 가지 이상의 채소와 과일을 먹는 사람들은 매주 열 가지 이하의 식물을 먹는 사람들보다 장이 훨씬 건강하다. 삼십 가지 이상을 먹는 사람들의 장내 세균총은 식이섬유를 발효시켜서 단쇄 지방산을 만드는 세균들이 풍부했고 유익균으로 알려진 피칼리박테리움 프로스니치도 풍부했다. F 프로스니치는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면서 염증을 줄이고 스트레스와 우울증을 개선한다. 다양한 먹거리를 통해서 다양한 미생물과 접해야 장내 세균총이 다양해서 건강해지는 것이다. 현대 문명사회 먹거리가 예전보다 다양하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그렇지 않다. 예전에 먹을 것이 귀했다. 보릿고개에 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기도 했다. 봄이 와서 산천에 자란 봄나물은 소중한 먹거리였다. 두릅과 광대나물, 벌꽃, 수영, 싱아, 싱아는 누가 먹었을까 생각합니다. 우산나물, 취나물, 민들레, 쓴바귀, 소나무, 속껍질 등을 모두 먹었고, 이건 마치 기근에 먹는 거 아닙니까? 소나무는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네요. 여름엔 산딸기, 가을이면 다래와 모루, 저 산딸기 좋아하는데, 오미자 등의 산의 열매를 따먹었다. 냇가에서 잡은 물고기와 새우, 가재, 다슬기, 개구리 등을 먹고 멧돼지와 토끼, 노루뻥, 참새도 먹었다. 요즘 민들레와 모루를 먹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산딸기 중에서도 멍석딸기, 줄딸기, 곰딸기의 맛을 구별할 수 있는 사람은 또 얼마나 될까?